한 속도 위반하셨습니까? 속도 위반하시면 이렇게 당합니다. 어, 이 자식. 어! 따봉 친구들 안녕! 왕군이요. 어? 오늘은 폭주족 녀석들을 때려잡는 로드 리뎀션이라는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Get ready. You're entering Reaper territory. Take down anyone who gets between you and that bounty.
이 녀석들을 전부 다 때려잡아야 돼요. 저 폭주족 녀석들! 이리 와, 이 자식들아! 자, 일단 저기 빨간 색깔 표시가 떠있는 녀석들을 잡아줘야겠죠. 부스터! 감히 속도 위반을 해, 이 자식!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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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일로와! 일로, 일로, 일로와! 이 자식아, 이 자식아! 한 명 정의 구현했고요. 아! 아이고, 아이고야. 안 되겠습니다. 선글라스 벗어야겠군요. 이제 봐주지 않을 것이야. 이 폭주족 녀석들의 뚝배기를 깨줘야 돼요. 어, 자식, 어디서, 어디서 이 자식이요? 건방지게 지금 과인의 뚝배기를 깨려고 드느냐? 내 방망이 불방망이야, 이 자식아! 한 속도 위반하셨습니까? 속도 위반하시면 이렇게 당합니다. 어, 이 자식. 어!
It was at this moment that he knew. He fucked up.
경관나으리? 아무리 경관나으리라도 속도 위반하시면 큰일 납니다. 두드려 맞는 거예요. 속도 위반하시면. 오케이, 좋았다. 부스터 써서 이 녀석들을 때려잡습니다. 이제부터는 안 봐준다. 이제부터 칼이야. 뚝배기, 이 자식아! 뚝배기! 뚝배기! 아, 뚝배기!
That'll be a kind bastard.
뚝배기! 뚝배기! 아, 뚝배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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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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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뚝배기 자식! 뚝배기! 아! 건방진 녀석이! 오!
Nicely done. That bounty's so close I can taste it.
뭐야? 어, 일단 미션을 달성을 했네요. 폭주족 일곱 명을 골로 보내기. 네, 폭주족을 잡아냈습니다. 역시 도로의 경찰관 왕군이야. <laughs> 자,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.
Before they get away.
또 다시 폭주족들이 나타났는데 이번엔 조금 어, 높은 등급의 폭주족이 나타났다고 하네요. 잡으러 갑시다! 폭주족 녀석들! 자식아, 일로와! 하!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아! <laughs> 아이고! <laughs> 자, 다음 일로와, 다음 일로와. 앞에 있는 녀석들 왜 이렇게 빨라? 왜 이렇게 빨라? 다 잡아야겠어요. 다 잡아드려야겠어요. 피해주고. 워워워워워워, 큰일 날 뻔. 어, 뭐야, 도망갔어? 누가 또 도망갔어? 어, 아니! 아, 다 잡지 못했잖아!
Taking out those lieutenants would have crippled the Reaper's leadership.
그지 같은데? 안 되겠어요. 좀 더 내 자신을 업그레이드 해줘야겠습니다.
Don't let them get away next time.
근데 업그레이드 할 만한 돈이 없네요. <laughs> 어, 이번에는 레이스네요, 레이스.
Our allies in the area. Keep your eyes open.
제가 먼저 도달을 해야 됩니다.
They're here to help.
먼저, 먼저 빨리 가야 되는데, 먼저 가려면 경쟁자를 줄여야지. <laughs> 가자, 가자. 어, 총을 줬어요, 총. 자, 자동차도 경쟁을 하고 있는데, 저랑. 자, 자동차를 줄여주도록 하죠. 헛!
잘 가시고요. 바이바이. <laughs> 파란 색깔은 우리 팀이거든요. 파란 색깔 죽이면 안 되고. 자, 일단 이 자동차를 빠르게 부숴주도록 합시다. 바이! 바이바이! 자, 경쟁자를 한 명 더 줄였는데, 아이고! 나도 죽네, 나도 죽어. 자, 경쟁자를 빠르게 줄여줬죠? 다른 경쟁자도 좀 줄여보도록 합시다. 자, 일단 사 등 가볍게 제쳐주고요. 이런 건방진 녀석이, 어, 이 자식. 이 자식이, 어? 야, 나 총 갖고 있다. 조심해라. 어? 혼난다. 이렇게 혼난다. 어우, 어우! 내가 혼났네요. 이거 어렵다잉? 어, 어려워. 어. 이게 운전도 해야 되면서 동시에, 야, 야, 이 자식아!
Send these Reapers back to hell.
운전도 해야 되면서 동시에 녀석들을 잡아줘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어렵습니다. 공격과 방어를 다 해야 되거든요, 동시에. 자, 오케이. 자, 일, 이 등. 일, 이 등 남았다. 일, 이 등. 일, 이 등 잡으러 가자. 일, 이 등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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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이쪽으로. 지름길, 지름길. 오케이, yes! 자, 삼 등 놈 집으로 보내주고요. 잘 가시고. 자, 저리 안 가, 저리 안 가, 이씨. 형 바쁘다. 빨리 가, 빨리 가. 아우! 아, 아, 개빡치네. 오! 오, 죽을 뻔했습니다. 지금 너무 차이가 벌어졌거든요. 일 등 저 앞에 있고 이 등 저 앞에 있다. 오케이, 가자. 가자! 우리 안 가, 저리 안 가? 어? 죽고 싶어? 일로 와. 이 등 일로 와. 일로 와, 이 등 일로 와. 하! <laughs> 이 등이 되고 싶으면 이 등을 죽이면 되지. 넌 뭐야, 이씨. 다음 일 등 잡으러 간다. 일 등 잡으러 간다. 일 등만 잡으면은 이번 레이스 우승은 나야. <laughs> 경찰관 나으리 비키세요. 방해됩니다. 오케이, 저 앞에 있다. 거의 다 따라왔어요. 빠세! 빠세! 이 자식아!
One less Reaper to worry about.
내가 일 등이다! <laughs> 내가 일 등이야! 예!
Nice job.
우후!
Those Reapers have no chance of getting this bounty.
자, 이번에는 리퍼 갱단의 리더, 어, 깡패 집단의 두목을 잡으면 되는 게임입니다. 이 건방진 목소리를 뽐내고 있는 이 두목 녀석을 잡으면 됩니다. 어디 있을까요? 상당히 멀리 있는 것 같은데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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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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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 씨. 아유, 금방진, 금방진 녀석들. 핫!
빡! 자식들. 건방지게 어딜 나한테 덤벼! 아! <laughs> 너 말고. 거의 다 따라왔다. 거의 다 따라왔는데 체력이 얼마 없거든요. 저 지금. 비키시고 가시고. 오, 잘 막는데? 오케이. 아, 돌파한다! 다! 비켜! 비켜, 이 자식아! 아! <laughs> 계속 죽잖아. 체력 삼밖에 안 남음? 실화야? 나 이거 스치면 죽는데 이거? 큰일 났네 이거. 오케이, 저 앞에 있다. 앞에 있다. 앞에 보인다. 앞에 보인다. 잡아 잡아! 얼마 안 남았다! 자, 총, 총 대기, 총 준비. 오케이, 준비하라, 준비하라. 아, 아! 아, 아, 아. 죽을 뻔했다. 아. 비켜, 이씨! 건방진 녀석들아. 어, 와와와와. 와와와와와. 야, 거의 다 왔다! 안 돼! 야, 비켜! 비켜! 아! 아, 안 돼! 탈출한다! 안 돼!
Damn, you got away.
<laughs>
Uh, at least you're out of reach of damage.
다 왔는데! 두목을 놓치다니! 폭주 두목을 놓치다니. 부들부들. 체력 팔 남았어. <laughs> 뭐 이 상태로 나가면 그냥 바로 죽겠는데요. 뭐 살 돈도 없고요. 따! 아우!
You there, kid?
바이바이.
Come in. You copy?
<laughs> 네, 자, 이렇게 해서 로드 리뎀션 한번 즐겨봤습니다. 어때요, 여러분? 재밌게 보셨나요? 어, 상당히 스피디한 게임이고요. 어렵습니다. 에, 어려워요. 어려운 게임이야. 아쉽게도 두목을 잡지 못하고 끝나지만 다음번에 꼭 두목을 잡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버튼과 알람 버튼을 팡팡 눌러주시길 바라고요. 그럼 과연 다음번에 새로운 게임을 가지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지. 친구들, 안녕!